슬기로운 리스 생활, 어떻게 리스 승계를 할 것이고 어떻게 리스를 바라볼 것인지에 대해서 요약 한번 해드리고 연말 인사, 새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를 할 때에는 리스사로부터 반납정산서, 인수정산서, 그리고 상환 스케줄표를 가지고 미회수 원금 리스 이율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리스 승계는 어차피 중고차를 정리하는 개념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엔카나 보배드림 이런 곳에서 내 차량과 동일한 차량의 매매가 정도를 중고차 시세로 놓고 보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시세를 가지고 미회수 원금에서 보증금이나 잔여 장기 선수금이 있으면 차감을 한 순미수금을 가지고 비교를 하면 현금 인도금이나 현금 인수금, 현금 지원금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리스 이율은 중금리 기준을 가지고 승계를 하면 된다. 만약에 중금리보다 훨씬 높은 고금리를 한다 하면 중금리 기준의 차액을 현금으로 환산해서 지원을 해주시면 된다. 그렇게 된다면 일반 현금으로 사는 것과 할부, 그 다음에 리스 승계 사이에 비교를 해서 그 중에서 내 사정에 맞도록 내가 가장 유리한 것으로 선택을 하면 된다. 보통은 이제 현금가, 리스 승계가, 할부가, 지금처럼 고금리인 시절에는 할부는 되도록이면 하지 마시고 내 신용이 괜찮다면 현금이거나 리스 승계를 하셔라. 현금이 너무 많이 들어갈 경우에는 일부분만 선금만 처리하시고 나머지는 리스 승계로 처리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적은 금액으로 낮은 금리에 차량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 제가 1년 내내 리스 승계, 리스 정리, 리스 완납 승계, 거기다가 리스 반납 금지, 리스나 렌트에 대해서 이렇게 줄기차게 매주 2회씩 52주 동안 리뷰를 올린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동영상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하신 분들도 있고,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 잘 해결되시기도 하셨고 저희한테 위탁을 주시기도 하고 차량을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저희가 이러한 컨텐츠를 가지고 2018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거의 4년여를 이렇게 컨텐츠를 해오고 있는데요. 내년에는 과연 이렇게 좋은 분들과 다시 잘 만날 수 있을까? 그리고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어찌됐든 굳건하게 남들이 조회수, 구독자 수 이런 것들에 연연해서 듣기 좋은 소리를 할 때 저희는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자 정말로 딱딱한 소리들을 숫자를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선생님처럼 마치 강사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그래도 잘 지내왔고 행복했고 제가 살 수 있는 원동력을 얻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며 다시 한번 제2의 IMF라고 하는 이렇게 어려운 시절, 고금리 시절, 전체 나라가 다 힘든 이 시절에 와서 연말에 이렇게 바라보니까 정말 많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잘 슬기롭게 넘기시길 바라고 또 건강하시고 추위에 무탈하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에는 보다 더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다 이야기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며 2022년도 마지막 컨텐츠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2023년에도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댁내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씨유카TV의 정준환이었습니다.